자, 23번 한 줄로 요약하면 무슨 얘기다?
생물학적 차이만으로 인종을 구별하는 것은 오해의 여지가 있다.
오케이. 내용 요약한 거 1번 무슨 얘기?
개별 인간은 여러 가지 면에서 신체적으로 다르다. 이때 다른 신체적 특징으로 인종을 구별할 때 인종구별의 기준은 단지 생물학적 실체뿐일까?
오케이. 두 번째 내용은
생물학적 차이 외에 비가시적 특성들을 추가해 보면 단일 인종이라는
같은 인종.
같은 인종이라는 개념은
다르다는 걸 볼 수 있다. 결국 사람들을 별개의 민족으로 분류하는 것은 신체적 차이만이 아니라 문화적 배경의 영향이 있다.
자, 무슨 내용인지 이해되겠지요? 어휘 봅시다. 어휘가 되게 많네요, 여기는요. Differ from,
다른.
뭐뭐와
뭐뭐와 다르다.
뭐뭐와 다르다.
One another는 무슨 말이야?
하나의 다른, 또 다른.
서로 서로. 자, 서로 서로 그럴 때 셋 이상 사이는 one another를 쓰고요. 둘 사이, 둘 사이에서의 서로 서로라는 말 쓸 때는 each other를 쓰는 거야. Each other.
그 different from이 뭐라고요?
어?
이 different
뭐뭐와 다르다.
뭐뭐와 다른, 뭐뭐와 다르다. 자, physically는
신체적.
신체적으로, multiple of는 다수의, 다수의, 많은, invisible 그러면
대수. 보이지 않는.
비가시적인, 보이지 않는 그 말이에요. Biological entity 그러면
생물학적
실체,
실체.
생물학적 실체. Ancestry 조상, 선조.
조상.
A wide variety of 그러면
다양한 종류.
매우 다양한이지. Variety of가 다양한인데 wide 폭넓은 이런 말이 들어가잖아. 그렇지? 아주 다양한 이런 말이고요. Trait는 특징, 특성. Skin coloration은
피부.
피부색, 피부색. Hair texture는
모발 질감.
머릿결, 머릿결. The like 기타 등등 비슷한 것들. Identify는
식별하다.
Add A to B는
B에 A를 추가하다.
A를 B에 더하다는 거죠. Representative는
이게 뭔가 대표 그거든요.
그렇죠. 대표적인 것, 전형 또는 표본 이런 말 쓸 수 있죠. 대표자란 말로도 많이 쓰입니다. Representative. 전형, 표본 이런 말로 쓰인 거고요. Continuously는
연속적.
지속적으로. Variable 그러면
다양한.
변할 수 있는 이런 말이죠. 변할 수 있는. 컴마 다음에 so that이 나오면 그래서 뭐뭐 하다. 그 결과 뭐뭐 하다 이런 말이지, 그치? Classify A into B는
A를 B로 분류.
그렇지. Discrete는 별개의, 별개의. Cultural construction 그러면
문화적.
문화.
문화적 구성. Variation 그러면
변화.
변형, 변형, 차이, 차이, 변형.
overcome.
Overcome, racism, 인종주의. Factor는 요소, 요인. Evolution, 진화, 진화. Misconception, 오해, 오해. Biological construct,
생물학적.
구성, 생물학적 구성. 생물학적 구성물, 생물학적 구성 비교할 수 있어요. Race는
인종.
인종, 인종. Define, 규정하다, 정의하다 그런 말이죠. 자, 23번에 나오는 문법들은 어떤 내용들이 있나 봅시다. Once가 나오면 얘가 뒤에 주어 동사를 이어주면 일단 뭐뭐 하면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일단 뭐뭐 하면. 됐습니까? 자, once we add. 일단 우리가 더하면 뭐를 더해요? 특성들을 더하면 이런 얘기지. 어떤 특성이야? That 이후에 주어 있어 없어? 없죠? 관계대명사 주격인 거지, 그치? 그 뒤에 보니까 than이 나왔어요. Less A than B 나왔지. 열등 비교급이지. 그럼 피부색보다는, 피부색은 눈에 잘 보이잖아. 근데 피부색보다 덜 가시적인, 눈에 잘 안 띄는 그런 특징들을 일단 우리가 한번 더해보면 됐어요?
그 다음 문장은 여러 가지 문법이 복합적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자, 목적어 자리에 나오는 문장을 이어주는 관계, 저기, 명사절 연결사 that 나왔고, 관계대명사 주격이 생략되기도 하고, 병렬 구조로 또 문장이 엮여 있고, 됐지요? We find that, 우리는 that 이하를 발견하게 됩니다. That 이하 전체의 내용을 발견합니다. 우리가 발견하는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the people, 사람들이지요. 근데 거기 we부터 race까지 다 묶어주는 거지. 그럼 we부터 race까지 문장은 완전해요, 불완전해요? 불완전하지. 왜냐하면 identify A as B 이런 구문이거든. A를 B라고 식별하다 그런 말이에요. 근데 A가 안 나왔어요. 그 A가 바로 선행사인 the people이지. 그래서 우리가 똑같은 인종이라고 식별하는 그 사람들이 우리가 같은 인종이다라고 그렇게 인식하는 그 사람들이 less and less like one another, 훨씬 덜 서로가 덜 같을 것 같다 이거죠. 서로가 훨씬 덜 같을 것 같아요. 됐어요? 봐봐. 무슨 말이냐면 저 사람하고 나는 같은 인종인데 북유럽 사람인데 이렇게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 갖고 식별한 그 사람이 사실은 서로 서로가 훨씬 더 덜 닮았다는 거야. 그리고 more and more like people, 더욱 더 어떤 사람들 같이 닮았다? We identify as different races. 우리가 다른 인종, 다른 인종이다라고 그렇게 식별하는 그런 사람들과 more and more like, 더욱 더 많이 닮아 있다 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한다 이거죠.
네.
내용 이해돼요?
네.
자, 그 다음 문장도 여러 가지 문법이 복합적으로 들어 있습니다. 자, 목적어 자리에 나오는 명사절을 이어진 연결사 that 나왔고, 과거분사도 나왔고, 과거분사 뭐가 과거분사라었어요?
그리고
어? 과거분사 또 답변을 못하는구만.
과거분 그거잖아요. ing 주고 현대분사. 아니지.
자, 과거 분사가 뭐야? 이렇게 물어보면 be동사 없는 PP, be동사 없는 PP가 명사의 앞이나 뒤에서 명사를 꾸며주는 것을 과거 분사라고 하죠. 기본적인 개념은 수동 완료의 개념이 있다고 그랬어요. 수동 완료의 개념. 됐습니까? 다시 be동사 없는 PP가 명사의 앞에나 뒤에서 명사를 꾸며주는 것을 과거분사라고 한다. 수동 완료의 개념이 있다. 수동 완료의 개념이 있다. 됐지요? 자, 그럼 보겠습니다. 아까 우리가 add가 나오면 add 어떻게 해석한다 그랬어? add A to B라고 그랬지. add A to B. 근데 여기 지금 A가 있어요? 없어요? Add to가 바로 나왔잖아. 그치? A가 뭐냐면 that 이후부터 나머지 문장 끝까지 전체가 다 A입니다. A. A를 이러한 견해에 더해 보세요. 그런 말이죠. 됐지요? 목적어가 너무나 길어서 뒤로 빼준 거예요. 그러면 physical features, 신체적 특징들. 어떤 특징이야? 여기 used가 PP로 쓰인 거죠. PP. 사용되어진 신체적 특징들이지. 뭐 하기 위하여 사용되어졌어요? 어떤 사람을 어떤 인종의 전형, 대표로 식별하기 위해서, 확인하기 위해서 사용되어진 신체적 특징들은, 이 문장의 주어는 physical features지, and that 이후에. 됐어요? 그리고 동사가 그 밑에 나오는 are입니다. Are. 자, 어떤 인종의 대표로 어떤 사람을 확인하기 위해서 어떤 인종의 대표다. 어떤 인종의 표본이다. 이렇게 어떤 사람을 identify, 확인하기 위해서 사용되어진 신체적 특징들은 땡땡땡땡이다 라는 걸 to this point, 이 견해에다가 더해봐라 이거지. 견해 더해봐라. 뭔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병원 이해돼?
좀 어렵네요.
네.
자, 보세요. Add to this point. 이 여기 포인트가 이런 점, 저런 점 할 때 점입니다. 이런 견해, 견해라고 우리가 할 수 있어요. 이 견해에다가 더해 보세요. 뭐를? A를. 근데 A가 너무나 길어서 지금 뒤로 뺐다 이거야. 그럼 어떤 거를 이 견해에다가 더해보라는 얘기냐면은, 자, 신체적인 특징들이 있잖아. 그렇죠? 어떤 특징들이야? 어떤 사람을 identify, 확인하기 위한 신체적인 특징들이야. 근데 그 사람을 왜 확인해요? 뭐라고 식별하기 위해서? 어떤 인종의 대표성이 있다 라는 걸 확인하기 위해 사용하는 신체적인 특징들. 됐습니까?
네.
그런 특징들은 아, 땡땡땡, 땡땡땡이다라고 하는 거를 이 견해에다가 더해봐라 이거예요. 자, 이제 본문 내용 보면 이 A가 무슨 얘기인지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알겠지요? 야, 어떤 사람이 어떤 인종이다 그러려면 그 사람의 신체적인 특징들을 사용해야 될 거 아니야. 일단 코가 오뚝하고, 어? 뭐 피부는 무슨 색깔이고, 눈은 무슨 색깔이고, 되게 그러면 무슨 인종이다. 이렇게 우리가 하잖아요. 신체적인 특징을 가지고 어떤 인종을 확인하기 위해 사용하는데 이거를 어떤 견해에다가 더해봐라 이거야. 알겠습니까? 자, 간접 의문문 나왔습니다. 문장 중간에 나온 의주동이 간접 의문이었어요. One cannot say, 사람이 말할 수는 없습니다. 뭐를 말할 수가 없어. 어디에서 갈색 피부가 흰색 피부로 되어지는지 그 지점을 말할 수는 없다 이거죠. 자, 그 다음 관계부사 나왔네. 관계부사. 이상하게 등장했네. 자, 관계부사 how 그리고 수의 일치 봅시다. The way, 그 방법 그랬습니다. 어떤 방법이야? 우리가 사용하는 방법이지. 우리가 뭘 사용합니까? 신체적인 차이를 사용하지요. 뭐 하기 위해서? 분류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뭐로 분류해? Discrete, 별개의 것, 별개의 인종들로 분류하기 위해서 우리가 신체적 특징들을 사용하는 그런 방법은 해가지고 여기 way가 주어. 그런 방법은 is 땡땡 땡땡땡이다.
Is 앞에 discrete races, 별개의 인종들 그래갖고 복수명사 나왔잖아요. 이런 거 수의 일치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거지. 됐습니까? 자, 이제 23번 본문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23번 본문 들어가서 individual human beings, 개별적인 인간들은, 개별적인 인간 존재는 differ from one another, 다르다 이런 얘기죠. One another, 서로 서로 개별적인 인간 존재는 다 달라요. 신체적으로 어떤 면에서 multiple of, 많은 가시적 그리고 비가시적인 여러 가지 면에서 신체적으로 서로 서로가 다 다르다 이런 얘기지. If races as most people define them, 만약에 인종이라는 것이 as 뭐뭐처럼 이런 말로 쓰였죠. 자, 뭐처럼? 대부분의 사람들이 규정하는 것처럼, 그것을 규정하는 것처럼. 여기 them은 인종이지. 대부분의 사람은 인종을 뭐뭐뭐, 인종들을 뭐뭐뭐라고 규정하는데 그렇게 규정하는 것처럼 인종이 진짜 생물학적 실체라고 하면 그러면 사람들 of African ancestry, 아프리카 조상인 사람들은 뭐뭐 할 것 같다. 아프리카계의 혈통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would share a wide variety of traits, 상당히 다양한 특성들을 공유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While 한편 유럽의 혈통을 가진 사람들은 또 뭐 할 것 같아요? 아주 광범위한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얘기지? 됐습니까? 유럽 사람들을 선조로 둔 사람들은 유럽의 혈통을 가지고 있으니까 아프리카계의 사람들이 아프리카를 조상으로 하고 있다면 아프리카적인 혈통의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 것 같다 그런 뜻이잖아요.
네.
됐습니까?
네.
자, 선생님 보세요. 지금 일단 우리가 어떤 인종을 구별할 때 다 뭘로 구별을 해요? 피부색, 혈통으로 구별하잖아요. 아프리카계, 뭐 아시아계 이런 식으로 인종을 구별할 때, 그치? 여기까지는 그냥 팩트를 얘기한 거야. 자, 그 다음 문장 볼게요. 그러나, once, 일단 뭐뭐 하면이지. 우리가 일단 특성들을 더하면 아까 얘기했던 혈통이라고 하는 건 눈에 보여, 안 보여? 다 보인단 말이야. 근데 어떤 특성들을 더해보면 are less visible, 덜 눈에 띄는 그런 특성들을 일단 더하면 이런 얘기지요. 뭐보다는 덜 눈에 띄냐면 피부색이라든가 머릿결이라든지 and the like 등등등 보다는 less visible, 눈에 덜 띄는 특징들을 위해 인종을 구별하기 위해 사용하는 그런 것들보다 눈에 덜 띄는 신체적이지 않은 그런 특징들을 더하면 우리가 that 이하의 사실을 발견하게 된다는 거예요. 어떤 사실을 발견하느냐? 실제 우리가 the same race, 같은 인종이다라고 식별하고 있는 사람들이 실제로는 less and less like one another, 훨씬 덜 서로 서로가 닮았다는 거야. 덜 닮았다는 거야. 어? 어, 같은 혈통인데 왜 덜 닮았지? 그리고요, more and more like people, 더욱 더 비슷하다. 뭐가 비슷해? 우리가 다른 인종이라고 identify, 식별하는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더 비슷하다라고 하는 것들을 발견하게 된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혈통만으로 우리가 어떤 인종을 같은 인종이다 이렇게 구별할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거죠. 눈에 보이지 않는 다른 특징들을 대입을 시켜보면, 더해보면, 그러면 혈통만으로 같은 인종이다라고 우리가 생각했었는데, 어? 뭐 이렇게 안 닮았네? 서로 서로가 더 닮지 않은 것들이 많이 있다 이거죠. 우리가 인종이 다르다라고 구별했던 사람들이 실제로는 더 닮은 점이 많더라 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된다. 그런 얘기지요. Add to this point that. 자, 이러한 견해에다가 that 이하의 견해를 한번 더 해보세요. 신체적 특징들 그랬는데 어떤 특징들이야? Used to identify a person as a representative of some race. For example, skin coloration. 여기 used부터 colorations까지가 다, coloration까지가 다 앞에 나와 있는 주어, physical features, 얘가 주어지요.
신체적 특징들이지. 피부색처럼 어떤 인종의 대표성으로 어떤 사람을 식별하기 위하여 사용하는 그런 신체적 특징들이 continuously, 끊임없이 계속해서 variable, 변할 수가 있다. 이해됐습니까? 그런 변할 수가 있다. 그런 신체적인 특징들이 변할 수가 있다. 라는 것을 위에 나와 있는 내용에다가 한번 더해봐라 그런 뜻입니다. And so that, 그러면 그 결과로 사람이 신체적인 특징은 끊임없이 변해서 사람 말할 수가 없어. 뭘 말할 수가 없어. 어디에서 갈색 피부가 흰색 피부가 되는지를 말할 수가 없다는 점을 위에 나와 있는 그런 요지에다가 더해봐라 그런 얘기입니다. 알겠어요? 자, 피부색처럼 일부 인종의 어떤 한 전형으로 어떤 사람을 식별하기 위해 사용되어지는 신체 특징들은 끊임없이 변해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말할 수가 없어요. 어디에서 갈색 피부가 흰색 피부가 되는지 이런 점도 한번 더해봐라 그런 말입니다. 자, 더하면 어떤 결론이 나오냐? 비록 신체적 차이가 그 자체로는 실제로 있는 것이야. 그렇지만 the way we use physical differences to classify people into discrete races, 여기까지 묶어준다 그랬죠? 그 방법 그랬는데 어떤 방법이야? 우리가 사람들을 별개의 인종으로 classify A into B, 사람들을 별개의 인종으로 구별하기 위해서 신체적 특징들을 사용하는 그 방법은 사실은 뭐다? 문화적 구성이다 이거지. 문화적 구성. 같은 문화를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같은 인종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지. 인종을 구별할 때 우리가 생물학적 특성들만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다 라는 거죠.
내용적으로 어렵죠. 왜냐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갖고 있는 상식은 뭐야? 인종을 구별하는 건 피부색, 혈통.
아까 이 전 내용이랑 뭔가 알고 있던 지식 때문에 좀 더 힘든 느낌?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런 것들을 잘 파악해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모의고사는 상식 테스트가 아니잖아. 상식 테스트가. 그렇죠? 지문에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지를. 자, 그럼 이 글의 주제 골라보세요. 그러면 뭘 골라야 되겠어요?
Why?
5번에 오해지, 오해.
예.
인종이라고 하는 개념에 대한 오해지요. 우리가 인종이라고 하는 걸 뭘로 여기고 있다는 거야? 생물학적 구성으로만 여기고 있는데 인종은 생물학적 구성으로만 우리가 규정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문화적 구성물 그런 것들을 고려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렇구나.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하자.